사람은 자신을 아는 법을 배워야 해.
운을 좀 시험해볼까?
공연을 시작합니다.
운을 좀 시험해볼까?
술래잡기 놀이 시작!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마음껏 써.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도망은 못 가지.
시험해보지. 빵점!
올인!
내가 질문하지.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이미 감지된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마이너스!
살살해 이직.
빵점!
날 찾아. 나한테서 득 좀 보게.
마이너스!
도망은 못 가지.
조심! 경솔하고.
한판 놀아보자고. 내가 쏠게. 올인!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 여러 사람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laughs> 속았지롱. 다 됐나? 날 찾아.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배팅 준비. 한판 놀아보자고.
내가 질문하지. 시험해보지. 빵점! 대답해. 마이너스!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이미 감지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빵점! 대답이 시험해보지. 마이너스!
살살해 이원.
빵점!
도망은 못 가지.
이미 감지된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한 경솔한 조심!
어서
마이너스! 이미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한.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 여러 사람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laughs> 속았지?